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어, 여러분들의 요청도 있고 해서 한국마사회를 뭐 오랜만에 뜨기도 했어가지고 알아보려고 합니다. 뭐 그간에는 사실 코로나네 뭐네 해가지고 마사회가 운영도 제대로 안 되고 어, 적자도 굉장히 많이 봤죠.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엔데믹이 시작된 이상 또 이런 많은 수요가 있을 수도 있고, 실제로 제가 정원을 살펴보니까 실제 정원보다 현재 지금 재직 중이고 근무하시는 분들의 비중이 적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여력이 있어서 어느 정도 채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좋은 기회니까요. 꼭 지원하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어, 이번에도 예비합격자 운영제도를 한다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어, 최종 합격 임용 포기했을 경우에는 여러분들한테 그 기회가 갈 수 있으니까 뭐 내가 안 될 거란 생각 말고 열심히 지원해 보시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요? 어, 자, 이, 여기 이번 채용에서는 다 블라인드 채용을 준수한다 그래서 성별, 연고지, 학교, 학교명, 연령, 가족관계 등은 쓰면 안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회사명은 기재 가능하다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몇 명 뽑진 않지만 여러분들한테 그 기회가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꼭 지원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첫 번째 항목이에요. 마사회를 입사하기 위해 타 기관 준비와 다르게 노력한 점을 구체적인 경험과 함께 기술하고 입사 후 주변으로부터 어떤 평가를 받는 직원이 되고 싶은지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어, 사실 여기서 차, 타 기관과 다르게 준비한 노력들에 대해 쓸 때 자칫 잘못 쓰면요, 사실은 삼 번이랑 겹칠 수 있거든요. 지원한 직무 관련 본인의 차별화된 능력, 경쟁력을 준비 과정에서 서술해 주시고, 이 항목이랑 사실 크게 다르지 않죠. 그러니까 위에 일 번에서도 어, 엄밀히 따지면은 그냥 내가 직무를 위해서, 직무의 과정을 위해서 노력했던 부분을 써도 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전제 조건이 삼 번은 아예 직무 역량, 그러니까 말 예를 들면은 내가 행정지원으로 지원하시거나 뭐 재경직으로 지원하신다 그러면은 재무제표의 이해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인사행정에 대한 이해가 될 수도 있지만, 이 위에는 그거에 플러스 한국 마사회 그 자체에 대한 이해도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키포인트, 사실상 마사회의 지원 동기가 간접적으로 드러나는 어찌 보면은 마사회에 대한 로열티 항목이다 생각하시고 일 번 항목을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적해줘야 되는 부분은 타 기관과 준비와 다르게 노력했다라는 전제 조건이 깔리기 때문에 마사회가 이런 점에서 특별하다라는 걸 먼저 지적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사회만의 특별한 점과 해당 부분을 위해서 노력한 것과 근거, 그리고 어떤 직원으로 평가받고 싶은지, 뭐 예시를 드린 게 여러분들이 이해가 빠르겠죠. 일단은 마사회의 특별한 점은요, 마사회 현장이 진짜 다르다라는 게 가장 특별한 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애초에 레저 스포츠로서 또한 그 경마로서 레저와 어떻게 보면은 그런, 어, 도박이라면 좀 그렇죠. 그런 <laughs> 어, 유흥, 놀거리, 문화 같은 것들이 함께 어우러져, 어우러져 있는 곳이 사실은 마사회가 유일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직접 발권과 현장 예매, 현장에서의 분위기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내가 그거를 노력했어요. 직접 마사회 과천에 가보기도 하고요. 현장에서의 분위기도 보고요. 막 직접 발권도 해보고 예매도 해보고 말이 뛰는 거, 그리고 거기 방문하는 주요 고객층이 어떤지, 심지어 지역 주민 인터뷰까지도 한번 해봤어요. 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인턴까지 했다 그러면요, 마사회 인턴을 해보면서 인턴 동안에 느꼈던 점이나 노력했던 점들을 어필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노력들이 결국에는 조직, 능동적으로 조직을 이해하기 위해서 내가 움직였던 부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앞으로도 나는 평가를 받기를 조직을 사랑하고 항상 적극적이고 솔선, 솔선수범하는 직원으로 평가받기를 원한다 와 같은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거겠죠. 결국에는 로열티가 일어나는 부분과 그리고 그 로열티가 앞으로 평가받고자 하는 파트까지도 이어져서 내려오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question mark가 드는 게, 첫 번째는 난 인턴 해본 적 없다 여기서. 그리고 내가 뭐 어떻게 지금 이 시국에 지역 주민 인터뷰 해보냐. 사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쵸? 그러면 적어도 여러분들이 진짜 마사회를 가고 싶은 분들이라고 한다면요, 적어도 조사라든지 아니면 개인적인 학습이라든지 연구 같은 것들은 되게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일단 기본적으로 마사회를 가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국 마사회법을 숙지해 놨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혹은 우리나라 레저 스포츠 산업이 어디까지 분포돼 있고 몇 명이나 참여하고 있고 그 시장 규모는 얼마나 되고 그 중에서 마사회가 차지하는 비중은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들 공부도 사실은 타 기관 준비와 다르게 노력한 부분이 될 수 있어요. 그 마사회만의 경쟁력이 뭔지. 그렇기 때문에 해외 사례를 연구하거나 분석하거나 하는 것들도 사실은 노력한 점이 될 수 있겠죠. 이것마저도 사실은 나는 하기 귀찮다, 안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아마 뽑힐 가능성이 없겠죠. 당연히 마사회를 위해서 사랑하는 사람, 마사회를 위해서 준비한 사람들이 가장 기회가 많이 갈 테니까요. 하지만 엄밀히 따지면은 서비스 마인드 같은 것들도 사실은 여기다 쓸 수 있는 부분이긴 해요. 마사회 자체가 기본적으로 레저 스포츠 산업과 어떻게 보면 축산 산업을 진흥하기 위해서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축산 산업에 대한 이해도 될 수 있지만 마사회에 방문하시는 모든 고객층들을 위한 서비스 마인드도 가능한 부분이긴 해요. 그래서 일단은 시작점은 마사회 그 자체로 시작을 하시되 점점점 어떻게 돼요? 그 교집합점을 마사회에서 외부로 좀 갖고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이 순서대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가, 가, 근접하고 있는 경험 위주로 여기서 쓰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두 번째 항목이에요. 타인과 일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을 이유와 함께 설명하시고 그 부분이 맞지 않아 갈등이 발생했던 사례에 대해서 기술해 달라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키포인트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여러분들이 속도나 정확성, 커뮤니케이션 뭐 이런 것들 다 써도 되냐 뭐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거든요. 사실 타인과 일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 뭐 사실 팀워크로서 리더십이 있었 수, 있어야 될 수도 있고요. 굉장히 속도감 있게 일하는 것도 되게 중요할 수 있고요. 정확하게 처리하는 것도 중요할 수 있고 상대방과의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되게 중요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히 그렇게만 접근하면요, 내가 마사회에 가서 어떤 팀원이 될지를 간접적으로 나타낸다는 거를 간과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예시 항목에서 왜 그게 중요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개요부터 짜드리면요, 타인과 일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 그 이유는 해당 부분이 맞지 않아서 발생한 갈등 상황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이 순서대로 쓰시면 돼요. 근데 자, 여러분들이 평소에 쓰는 거 예시로 한번 들어볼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상호 간의 피드백이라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독단적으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어, 그게 사실상 시간 절약이나 효율성이 있을 수 있지만 생각지도 못한 리스크를 야기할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은 어, 이렇게 가자, A plan으로 가자. 근데 상대방 의견, 우리 팀원들 의견을 다 안 들어봤더니 놓치는 부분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어, 그랬을 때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까? 그랬을 때 이런 단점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모든, 모두의 의견을 일정 부분 들어줄 필요성이, 이런 팀 간의 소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 내 생각이다. 팀 간의 의견을 조율해주는 필요성이 굉장히 중요하다. 상대방의 의견을 다 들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을 한다. 충분히 타인과 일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과 이유가 될 수 있겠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그러니까 내가 마사회에 갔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이 자체로는 사실은 틀린 말은 아닌데 이걸 읽는 사람은 어떻게 판단할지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가면 팀장이 있을 거고 대리님이 있을 거고 과장님이 있을 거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어, A로 가자라고 했는데 내 의견 안 들었다라고 해가지고 나랑 맞지 않는 사람이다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팀장이 어떻게 어, A라는 얘기를 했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게끔 노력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혹여나 뭔가 놓치는 부분이 없으면 내가 피드백을 드리는 게 맞지, 그 일정 부분 다 들어주지 않는다고 나쁜, 잘못된, 그리고 갈등을 발생시킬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건 좀 조금 위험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되긴 하는데 이게 정답이라고 쓰고 면접에서나 자기소개서에서 어필하긴 조금 애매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가서 어떤 팀원이 될지에 되게 긍정적인 측면만 갖고 있진 않아요.
그러면은 긍정적인 측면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게 뭐가 있냐? 뭐 예를 들면은 개인과 팀 중에 우선순위를 방, 두는 방식의 차이. 그러니까 우선순위를 타인과 함께 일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은 우선순위를 우리를 위해서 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누구나 개인적인 부분이 중요하고 그럴 수도 있는데 서로 양보하고 이해해줬을 때 사실 살기가 오르지 않냐. 특히 개인의 사적 이익과 상충될 때는 팀 전체가 같이 누릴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해주는 그런 것이 난 중요하다 생각을 한다. 그럼 갈등 상황이 발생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사례를 들었어요. 그러면은 이게 내가 마사에 가서 어떤 팀원이 될지 한번 생각해보면 무슨 얘기예요? 그러니까 나는 개인의 사적 이익보다는 공동의 이익을 우선시해서 움직일 사람이라는 걸 간접적으로 어필하는 거죠. 이런 게 사실은 여러분들이 어필하고 싶은 내용 중에 일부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타인과 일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과 앞으로 내가 가서 할 부분이 서로 이해관계가 명확하게 떨어, 떨어져, 떨어, 들어맞는 거를 작성하시자. 이렇게 얘기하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앞에 있는 거를 좀 좋게 바꾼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은요, 진행 사항 간의 정보를 공유하는 거다. 의견 공유가 아니라 정보를 공유하는 거다. 어디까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고 그 다음 스텝과 프로세스를 만들기 수월하고 원활하게 하는 그런 것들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정보 교류가 잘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 리더도 판단하기 어려워질 수 있고 팔로워도 따라잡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팀원들 간의 원활한 의사소통 그리고 정보 교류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는 티-, 마사회 가서 어떤 팀원이 될지에 부합할까요? 굉장히 부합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팀원이 됐을 때 내가 여태까지 어떤 일들을 하고 있고 어떤 문제점이 벌어졌으며 어느 정도 결과가 진행이 됐는지에 대해서 팀장한테 직-, 어, 수시로 보고하는 거는요, 굉장히 좋은 보고의 자세거든요. 정보 공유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치환해서 쓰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 그리고 갈등 상황이 발생했던 사례는 거기에 맞춰서 그냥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사례를 작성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쓰시면서 이게 과연 마사회의 팀원으로서 괜찮을지 생각해 보시면요, 조금 더 그 이해도가 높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자, 세 번째예요. 지원한 직무와 관련된 본인화된 차별화된 경쟁력을 준비 과정과 함께 기술하고 한국마사회 사업 활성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사실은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그냥 직무 역량을 쓰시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수월하게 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다만 사업 활성화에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 이거에서 지금 현재 마사회에서 하고 있는 사업에 대한 이해도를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직무 역량으로만 접근하지 마시고 사업 활성화, 한국마사회가 지금 현재 어떤 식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도 미리 숙지해 놓고 그것과 연결고리를 같이 찾아주세요. 그래서 개요를 짜드리면요, 지원 직무에서 중요한 경쟁력, 그리고 나는 이를 가지고 있는지, 이를 마사에서 어떻게 활용할지, 뭐 일단은 제일 많은 직무를 뽑는 게 인사, 일반행정이더라고요. 그래서 인사 쪽으로 한번 포커스를 두고 얘기해 볼게요. 그러니까 지원 직무에서 차별화된 경쟁력, 나는 인재개발과 혁신 교육제도에 대한 경쟁력을 갖고 있다. 왜냐면은 학사관 혹은 석사관 뭐 이런 것들 열심히 준비했고 공부했고요. 산업인력공단 등에서 인턴을 하면서 사 차 산업혁명에 맞는 인재개발 프로그램 같은 것들도 숙지를 했어요. 한국마사회 사업 활성화. 한국마사회도 새로운 조직으로 변화하기 위해 노력 중이다. 디지털화하기 위해 노력 중이지 않냐. 이런 부분에 단순히 사업적으로 뿐만 아니라 직원들도 동참해서 함께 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 마련이 굉장히 중요하다. 모두가 사 차 산업혁명에 맞는 디지털 인재로 거듭나는데 그런 거를 위한 능동적인 그리고 혁신적인 인재개발 프로그램을 만들 준비가 되어 있다. 뭐 이렇게 하면요, 당연히 한국마사회 사업 활성화와 부합하는 부분이 있죠. 실제로 마사회에 이번에 이 올해가 아마 백 주년 기념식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사회 백 주년 기념식 이렇게 치시거나 마사회 백 주년 뭐 기념 연설 뭐 이런 식으로 찾아보시면요, 마사회 회장님이 뭐라고 얘기하셨는지라든지 아니면은 거기서 이제 앞으로 이 향후 백 년을 어떻게 나아갈지라든지 그런 전략 같은 거, 사업 활성화 같은 것들에 대한 부분도 찾을 수 있거든요. 그 부분도 같이 착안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당연히 홈페이지는 같이 보는 게 좋겠죠. 홈페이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는데 보시면은 케이알 뭐냐 마사회 소개란 말고도요, 지금 보면 이에스지 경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에스지 산업인 활동 이런 것들이 있는데 단순히 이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냥 이에스지는 전혀 내 직무랑 상관없지 않냐라고 생각할 텐데 지금 직무가 굉장히 다양하죠. 회계 처리에 대한 이야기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요. 사회적 책임에 대한 이야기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친환경 경마 조성 같은 경우에는 시설직이라든지 그런 관련 기술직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에스지 경영과 맞물려서 생각을 해보거나 내 역량을 얘기하는 것도 굉장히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정답이 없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 부분에 있어서 내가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구나 생각을 하셔서 내 경쟁력만 생각하지 마시고 마사회에서 하는 사업들 영역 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단순히 지금 하고 있는 사업 영역도 좋지만 앞으로 해나갈 사업 영역이 훨씬 더 좋겠죠. 자, 어, 그와 연관돼서 그래서 이 다음 항목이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과 디지털 전환으로 산업 간 경계가 모호해지고 있다. 그래서 말산업과 지속가능성을 위협하는 가장 큰 경쟁자는 무엇이라 생각하는지 그 근거와 함께 설명해달래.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좀 다행인 점은 경쟁자는 누구고 우리가 그 걔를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쓰는 게 아니라 그냥 경쟁자가 누구다, 그 근거는 뭐다 까지만 쓰라고 하네요. 그래서 사실은 휴, 뭐 내 의견만 제시하면 되는 거니까 방안까지 제시하면 되, 제시하는 거 아니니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당황스러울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일단은 사실은 엄밀히 따지면요, 사 차 산업혁명과 디지털 전환으로 산업 간 경계가 모호해지고 있는 건 팩트인데, 사 차 산업혁명과 디지털 전환, 이 정의가 뭔지를 생각해 보시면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거는 기존의 산업에 아이티나 디지털이 융합되는 과정이에요. 그죠? 산업 간의 융합이 사 차 산업혁명인데 그냥 말 그대로 제조업 플러스 뭐 화학사업, 이 두 개가 합쳐지는 게 사 차 산업혁명이 아니라 제조업 플러스 아이티, 금융 플러스 아이티, 이런 것들이 사 차 산업혁명의 기본 골자잖아요. Fourth Generation Industry 자, 자체가. 그래서 어, 엄밀히 따지면은 이 경계가 모호해지고 있다라는 측면은 그냥 마사회에서 하고 있는 모든 활동들이 기본적으로 오프라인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었는데 앞으로도 온라인으로 넘어가서 마사회와 아이티가 융합될 가능성에 대해서 직간접적으로 조금은 흘려준 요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마사회가 지금 현재 이런 사 차 산업혁명 혁명 관련해서 목적과 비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놓으셔라. 그리고 근래에 방향성이 무엇인지를 좀 이해해 놓으시면요, 그거와 융합해서 쓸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다만 제가 여기서 이걸 슬래시 해놓은 가장 큰 이유는요, 그냥 디지털 근래의 방향성을 버리고 마사회의 목적과 비전에 상충하는 그런 산업들과 이야기를 해가지고 경쟁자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 부분은 제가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좀 이따 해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아까 한국경마 백 주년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마사회 백 주년 기념식 했다 그랬죠. 거기서 마사 회장님, 정기현 회장님께서 온라인 중심의 디지털 사업 모델 도입을 하겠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뭔가 찾아봤더니 결국에는 지금 마사회에서 가장 심도 깊게 추진하려고 하는 게 온라인 마권이더라고요. 지금 우리나라만 이 되게 웃긴 게 일본, 일본이랑 싱가포르 이런 데들은요, 코로나 기간 동안에 어, 그쪽에 있는 경마 업체들은요, 돈을 무지 많이 벌었대요. 오히려 더 매출액이 증가했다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는 코로나 때 그런 말 관련해가지고 모든 <laughs> 시설이 문을 닫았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적자 구조가 엄청 심해졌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작년, 이거 이 작년 사진이거든요. 작년 한 중순쯤 온라인 마권 발행 실행해라 막 이런 얘기하면서 어, 합법 경마는 강화해야 되는데 합법 경마는 절대 온라인으로 안 된다 그러고, 불법 경마, 불법 스포츠 토토 같은 것들은 온라인으로 굉장히 많이 했죠. 그쵸? 이런 것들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사 차 혁명과 디지털 산업으로 마사회가 지금 겪고 있는 문제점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지적해 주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장 큰 경쟁자가 누구이신지, 누구인지 그 이유는 근거는 그 무엇을 들어도 돼요. 그래서 제가 예시를 뭐 여러 가지 갖고 왔는데, 예를 들면은 앞서 제가 말했듯이 불법 도박 같은 경우, 사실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해외도 어, 우리나라 우리나라에서도 불법 스포츠, 불법 도박 이런 것들로 지금 현재 어, 돈이 나가는, 지출이 나가는 것도 굉장히 많죠. 근데 다만 이게 계속 지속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마사회에서 합법적으로 운영을 하면서 축산 산업을 위해서 진흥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재정적인 여력이 줄어들 수가 있겠죠. 해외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이런 온라인 발권, 예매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 보니까 어느, 언젠가는 나중에는 우리나라 사람들도 거기에 참여하게끔 하는 것들도 다시 사실 어떻게 보면은 방법이 될 수 있고, 우리나라에 와서 경마를 할 수 있는 외국인들도 아예 수요가 안 몰릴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들끼리만 하는 과연 경마가 어, 이 한국마사회가 앞으로 향후에 계속해서 지속해서 나아갈 수 있는데 도움이 될까요? 그것도 안 될 수 있겠죠. 어, 메타버스라든지 에이알 증강현실 기반 승마체험 이런 것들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런 그냥 사차산업혁명 디지털 전환 관련해 가지고 제가 한번 예시로 들어본 거고요. 야놀자 같이 이런 플랫폼 산업들도요, 사실은 어, 어떻게 보면은 경쟁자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경쟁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일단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방송사나 방송 플랫폼 같은 경우에도 온라인으로 시청하면서 뭐 베팅할 수 있게끔 해주면은 사실은 마사 입장에서는 손해잖아요. 그죠? 자, 보세요. 이게 실제로 어떤, 음, 제가 찾아본 건데 이 어떤 분이 교수가 썼더라고요. 드론 수요가 굉장히 늘고 있대요. 그래서 드론의 미래시장, 미래시장 가치는 굉장히 넓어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드론 레이싱 리그가 생기기 시작했대요. <laughs> 그래서 미국이나 이런 데서 생기기 있대요. 그러면은 앞으로 말같이 그런 부분들을 넘어서는 레이싱 리그도 생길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겠죠. 이런 것들을 어필하는 것도 사실은 방법이 될 수도 있어요. 그죠? 혹은 야놀자 같은 경우도 보실래요? 야놀자 같은 경우에도요, 숙박, 예, 야, 저 여기 좀 크게 볼게요. 야놀자의 클라우드, 숙박 넘어 레저 문화시설 노린다. 타겟팅, 티켓팅, 아이티 솔루션 기업 인수 조건부 투자해가지고 발권부터 고객 응대까지 모든 과정 디지털 전환한대요. 클라우드 솔루션을 도입해온 야놀자가 레저 문화시설 영역의 확장에 나선대요. 그러면은 앞으로 이 발권이라든지 예매 이런 것들에 대해 있어서 만약에 야놀자 같은 플랫폼 기업들이 그 영역을 확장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제, 이, 이, 이 로잉이라 그러나요? 그거는요, 온라인으로 이 발권이 돼가지고 경마처럼 토자, 아, 뭐냐, 도박을 할 수 있는 거 아세요? 최근에 아마 이루어졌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국마사회 같은 경우에도 불법 도박 근절 캠페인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실제로 마사회에서도요, 디지털 혁신본부로 온라인 마권 추진 본격화하면서 왜, 왜 다른 데들, 어, 지금 우리 마권 말고 다른 데들은 다 사실 보세요. 그 로또도 온라인으로 되죠. 그리고 연금 복권도 온라인으로 되죠. 다른 데들도 온라인으로 다 돼요. 근데 마, 마권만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우리 다른 데들도 이렇게 되는데 다른 데는 이렇게 다 하는데 왜 우리는 안 되냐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들 진짜 실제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착안하시면요, 기본적으로 앞으로 해 나가야 되는 부분들에 있어서 지속 가능성을 위협하는 그 내 방향성과 상반되는 곳들 한 군데만 정해서 사업 간의 경계 모호해지고 있다. 핵심 산업 이거다 라고 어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사실상 그냥 마사회의 방향성을 확인하는 용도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방안에 대해서 어필해보라고 얘기는 안 했으니까요. 자, 마지막 항목이에요. 주어진 과제를 정해진 절차에 따라 공정하게 처리했지만 편법을 사용해 타인에 비해 결과가 좋지 않았던 경험을 서술해달라야. 자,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직업윤리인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근데 결과가 좋지 않아야 되는 거가 일단 전제 조건인데도 다시 그러한 상황이 발생한다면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럼 결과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번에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는 아, 나도 편법을 쓸래요는 절대 아니라는 건 누구나 다 아시죠. 그러면은 적어도 타인에 비해서 결과가 좋지 않았다 할지라도 다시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이거를 계속할 이유를 얘기해 주셔야 돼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 이 시험 윤리를 지켰을 때 결과가 좋지 않았더라도 뭐가 좋았길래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인지가 중요한 거거든요. 오케이? 결과가 좋지 않았지만 정말로 결과가 안 좋았다 생각하는지, 어느 부분에서 긍정적인 측면이 있었는지를 어필하셔야 돼요. 오케이? 예를 들게요. 온라인 무감독 시험을 했어요. 개인의 양심에 말쳐, 맡겨서 그냥 시험이 진행이 됐어요. 그냥 당연히, 당연히 당일에 컨닝하는 사람이 나왔겠죠. 근데 저는 처음부터 컨닝할 생각을 일도 안 하고 끝까지 공부한 내용으로만 시험을 봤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결과는 편법을 쓴 친구에 비해서 좋지 않겠죠. 하지만 저는 그게 잠깐의 결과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그 다음 학기, 그 다다음 학기에는 모든 테스트, 모든 그 심화 과정이 여-, 결국에는 지금 했던 그 노력과 공부가 기초가 돼서 그 다음 스텝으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러한 상황이 발생한다라도 하더라도 지금 당장의 눈앞의 편함, 편함과 이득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 발전과 내 조직의 발전, 내 미래의 발전을 위해서 공정한 노력에 투자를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은 이 정말로 결과가 안 좋다 생각하는지, 그러니까 당장의 결과는 안 좋지만 다른 포지티브한 면이 뭐라고 생각하는지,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직업윤리가 왜 중요한지가 드러날 수밖에 없거든요. 이 부분을 강조해서 쓰시면요, 왜 다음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면 어떻게 할지에 대한 당위성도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이해되실까요? 자, 지금까지 마사회 자기소개서 항목 살펴봤는데 뭐 그렇게 난이도가 높지는 않지만 항목들 간에 좀 어디다가 뭘 써야 될지가 조금 헷갈리는 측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많은 인원들을 뽑지는 않지만 여러분들한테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꼭 지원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뭐 제가 설명했던 내용들 중에 좀 이해가 안 되시거나 어려웠던 부분이 있으면요, 댓글이나 저희 더빅스쿨 홈페이지에 방문하셔가지고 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안녕.